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이 나와있지 않습니다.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오늘도 이제 저만 찍겠습니다. 다만 이제 김프로가 옆에서 듣고 있으니까 인사해줘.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laughs> 그 필요한 거 있으면 김프로가 이거 해야 된다고 얘기해 줄 겁니다. 네, 제가 어제 이 영상 찍을 때만 해도 이제 보유자산 이천사백사십만 원, 사십육만 원 뭐 이 정도였는데, 어, 지금은 이천오백삼십칠만 원, 한 구십만 원 정도, 한 뭐 구십만 원, 백만 원 정도가 하루 사이에 올랐네요. 다들 오르셨겠죠? 네, 너무 저도 좋습니다, 사실. <laughs> 자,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이 그나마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이더리움이 그래도 한 삼, 사일 전에 대비해서 한 플러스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고, 이 정도면 솔라나도 그 정도 올랐고, 네, 솔라나도 이때 대비해서 치면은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 비트코인도 어, 요때 대비해서 치면은 음, 최고점까지는 한 십사 퍼센트, 지금은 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비트코인의 비중이 제일 높고, 그쵸? 그 다음에 솔라나, 어제는 솔라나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는 좀 오바지만, 네, 가능성 높은 거 위주로 갖고 있었죠. 그래서 솔라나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가 이더리움이죠. 오늘은 딱 이더리움까지만. 네, 그래서 어, 딱 수순대로 가거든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트가 먼저 올라간 다음에 어떤 코인들이 따라 오를 것인지, 그리고 당분간은 비트가 더 올라요. 네, 물론 이더리움이랑 솔라나도 오르겠지만 당분간은 이제 웬만한 자발트보다는 비트가 훨씬 더 많이 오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저는 한 앞으로 한 일정 기간 동안은 솔라나나 이더리움보다도 비트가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이거는 뭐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천천히 말씀드리고, 그래서 저는 뭐 이렇다, 네, 말씀드리고, 자, 일단은 비트코인 얘기를 먼저 진행을 하면은, 비트코인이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건 뭐였냐면 한 칠만 오천 위에서 종가 마감이 될 것이냐 였는데 칠만 오천 위에서 종가 마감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종가 마감 자체는 한 칠만 오천오백 정도 해서 요 위에서 종가 마감이 됐고, 너무나 다행이죠. 너무나 다행이고 너무나 진짜 좋습니다, 사실. 네, 트럼프가 이제 당선된 게 확정이 됐고, 네, 그 다음에 트럼프가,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는 뭐 일시적으로나마 떨어지지 않을까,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뭐 마음의 동요가 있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그런 거 없이 조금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해줬다. 네, 그래서 너무나 나이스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주봉 마감까지 해서 요 위로 올라오면, 네, 상황은 제일 베스트일 것 같다. 주봉 마감까지 해서 한 칠만 사천 위에서, 한 칠만 오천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해주면 베스트일 것 같고, 종가 마감은 다음 주 월요일날 아침 아홉 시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더 얘기할 만한 거는 뭐 많지 않고, 일단은 요 짧은 사이클에서의 파동을 봤을 때는 어제도 얘기했듯이 한 팔만에서 한 팔만 오천 정도 사이클이 예상이 되고, 그래서 일, 이, 삼으로 치게 되면 요 이백이십칠 점 이 퍼센트가 팔만 오천, 이백 퍼센트가 팔만 정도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 정도에서 삼 파가 진행되고 그 다음에 사 파 조정 이후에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올라가게 되면 한 십만 달러에서 십만 달러. 네, 그래서 이게 아마 어, 운이 좋다면, 기간에 대한 건 사실 확실하지 않은데 운이 좋다면 제 생각에는 올해 안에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도 사실 좀 가슴이 철렁하신 분들이 계셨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트럼프가 이제 당선될 것 같으니까 비트코인이 오른 다음에 사실 이제 요 조정 자체가 적진 않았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삼 퍼센트, 사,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조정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때 알트코인들도 꽤 많이 박살난 애들은 박살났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을 했던 건데, 만약에 요 정도에서 가슴이 철렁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한 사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요런 고점에서 급하게 들어갔거나, 첫 번째 급하게 들어갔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떨어졌을 때 급하게 손절하거나 이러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혹은 가슴이 철렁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수강하시는 걸 진지하게 고려해보세요. 네, 수강하시는 걸 진지하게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왠지는 아마 아시죠? 네, 그래서 어, 저랑 같이 하면 훨씬 낫습니다. 멘탈 관리하는 데도 그렇고 훨씬 나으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올랐어도 오른 게 아니죠. 훨씬 더 올라야죠. 다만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은 요 추세선이 있거든요. 여기 요 추세선. 그래서 여기는 요 추세선을 지금 뚫고 올라갈 것이냐의 기로에 놓여 있고, 요 위로 뚫고 올라가면 상당 부분 하락 추세는 마무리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달러 차트였고 원화 차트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걸 뚫고 올라가면 그래도 일정 부분 상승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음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뭐냐면 그 음 어려워요. <laughs> 자, 여러분, 그 제 영상 댓글에도 훈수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laughs> 훈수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보고 있노라 치면은 진짜 어렵다. 여러분들도 이제 주변에서 코인 투자한다고 그러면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 테고, 그 다음에 그런 걸 다 듣다 보면 매매하기는 진짜 어려울 것 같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본인들의 실력을 키우셔야 되고, 그 실력을 키워야지만 아, 얘는 그런 걸 좀 필터가 있어가지고 걸러들일 필요가 있다. 네, 요렇거든요. 네, 그래서 어, 뭐 수강하시는 것도 좋은데 뭐 공부도 좀 충분히 하셨으면 좋겠고, 강의 영상 더 올라가 있으니까 공부도 충분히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불장이 올 텐데 오죠? 네, 아직도 아직도 뭐 천 달러 간다는 애들 있나요? <laughs> 네, 천 달러, 만 달러 간다는 애들 있나요? 네, 아무튼 네, 불장이 오니까 그 불장에서 어떻게 대처할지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난번 불장은 실패했지만 이번 불장은 다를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충분히 준비가 된 사람밖에 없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요번은 다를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 제 진심이 좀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념으로 그 댓글을 몇 개 볼까요? 뭐 제가 이제 뭐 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 이런 댓글들도 있더라 정도. 네, 승인하지 않은 댓글들이에요. 사실 말씀드리면 알트 불장 없다는 소리도 많던데, 네, 그러니까 저는 알트 불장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당분간 없거든요. 내년 말이나 돼야지 이제 알트 불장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대비해서 제가 미리미리 비트코인으로 갈아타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쵸? 불장대비 특강 한 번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더리움 영상을 일주일 전에 올렸거든요. 그 이더리움 영상이 이제 요때 위기의 이더리움 불안하면 갈아타세요. 다만 이 영상을 먼저 보고 해서 팔 일 전, 네, 일주일 전에 올렸거든요. 일주일 전에 올렸는데 어제 이더는요, 이더는 왜 안 가요? 이렇게 질문 주시면 제가 속상합니다. 그쵸?
지표예요, 인간 지표.
<laughs> 인간지표. <laughs> 제가 속상합니다. 그, 그니까 제가 다른 건 아니고, 그니까 이런 게 성의가 없는 거잖아요. 일주일 전에 영상 올렸는데 그것도 안 보고 댓글을 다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속상하다 이거죠. 네. 성의가 없는 거죠. 성의가 없는 거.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한번, 네. 이더에 관한 내용은 그때 영상 올린 내용과 그대로니까 한번 잘 한번 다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뭘 해주세요라고 저한테 먼저 질문하시기 전에 그 직전에 관련된 코인 영상이 있을 텐데, 뭐 그 솔라나도 그렇고 다 있겠죠. 그때랑 지금 관점이 변했나, 예, 변한 것 같은데 왜 안 해주지? 이러면 질문 남겨주셔도 괜찮은데, 웬만한 경우에는 그때랑 관점이 그대로기 때문에 안 올려드리는 거라서 그 영상, 전에 영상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네, 해리스 당선인의 해리스가 될 듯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좀 무책임한 거죠. <laughs> 되겠네? 당선이네. 네, 했는데 맞으면 해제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싹 다 지우거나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좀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어, 뭐 해리스가 될 것도 대비해야 될 것 같아요. 혹은 실제로는 좀 박빙입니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괜찮지만 너무 단정지어서, 그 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다른 사람들 보면 막 그 매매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건 좀, 좀 생각을 깊게 하시고, 네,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심지어 어떤 게 있었냐면 저는 그 댓글은 그냥 다 차단해버렸는데, 뭐냐면 제 거 텔레그램 방에 보시면은 그 해리스가 우세하다, 트럼프가 우세하다 요런 내용들의 이제 뉴스가 올라가는데, 보면 트럼프가 우세하다가 거의 구 정도 올라갔고요. 해리스가 우세하다 요런 기사도 어쨌든 중립성을 지켜야 되니까 올리긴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구 대 일 정도로, 사실 이건 중립은 아니죠. 무조건 트럼프 쪽으로 된다라고 제가 이제 올렸는데, 그 하나 해리스 관련해서 올린 거 보고, 에? 너 때문에 막, 어? 그, 어, 해리스가 이기는 줄 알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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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는 뭐 아무리 본인 탓이라고는 하지만, 어, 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라고 쓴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분은 제가 그냥 차단했는데 저희랑 안 맞으시는 것 같아서. 근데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 네, 의견 정도로만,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요거는 좀 재미삼아 제가 갖고 왔는데, 오 일 전에 제가 이제 뭐 비트코인 많이 하락하지 않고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생각 조금 하락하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조금 더 하락해서 제가 죄송합니다 했잖아요. 네, 물론 뭐 그게 뭐, 뭐 매매 전략에 영향을 끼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일억 내려가기 전에 네, 조정 조금 뭐 포즈를 거 보고 비트를 꽤 넣었는데 네, 다시 조정 들어가서 부들부들대며 하루를 시작했다 라고 하셨는데, 그때 들어갔으면은 이제 요때 들어간 거거든요. 요때 일, 일, 이, 삼, 사, 오 한 요 정도쯤 들어가신 것 같은데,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한 요 정도쯤 들어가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지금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보셨죠? 네, 해서 요런 데서 잠글 순 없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걸 치면 제 덕분에 수익을 크게 보셨으니까 네, 좀 뽀찌라도 좀 기대하겠습니다. 아니면 수강하셔도 좋고, 네, 그래서 저 이렇게 댓글로 후원하는 기능도 있던데 그런 뽀찌 좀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왜? 좀 기대, 기대하겠습니다. 저랑 이제 김프로 뭐 커피 마실 그런 거라도, 예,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숏을 잡았는데 퍼즈님이 숏 잡으면 미친놈이라 그래서 바로 닫았다. 시장은 아무도 모르는 거다. 이것도 똑같은 날 하셨는데 만약에 이때 숏을 잡으셨다면 지금 큰일 날 뻔했죠? 네, 아니다. 나는 숏 잡았지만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 라고 말씀하시면야 뭐 전 할 말이 없는데, 근데 만약에 이제 요때 숏 잡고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진짜. 아주 그냥 바로 청산 나가버렸겠죠? 네, 이분도 네, 큰 손실을 피하게 제가 만들어 드렸으니까 조금의 뽀찌, 조금의 뭐, 뭐 성의 표시 이런 걸 기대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댓글이라도 날려, 남겨주세요. 두 분. 네, 감사합니다라고 댓글이라도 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보여드린 댓글들은 승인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는데, 네, 그냥 재미삼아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자, 당연히 맞는 댓글도 있고 틀린 댓글도 있죠. 네, 당연히 그렇고, 그 다음에 제 영상에서조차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린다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주변에서 얼마나 말이 많겠습니까? 지금 팔아야 된다, 사야 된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부를 좀 해야지 이런 거를 좀 걸러낼 수 있다. 좀 필터를 껴서 거를 건 거르고 볼 수 있다. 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뭐 제가 절대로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가끔씩 또 재밌는 뭐 내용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갖고 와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정도로 하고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봉 마감이 어디서 되는지가 좀 중요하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뭐 지금 상황에서 조금 조정을 받는다 해도 딱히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뭐 덧붙일 말 있어?
어, 아니요.
네, 이상 마치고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그 김프로가 분석글 올린 거를 영상으로 만든 게 있는데, 그때 뭐였더라? 체인링크랑 스택스였나? 근데 거기에 또 이제 제 영상을 과, 과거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이 계셔요. 그런 다음에 성지순례 왔습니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니까 한번 공부 차원에서라도 같이 다루면 좋을 것 같아서, 뭐 제가 조금 한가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한가하다면 오늘, 아니면 바쁘다면 내일 관련해가지고 공부 차원에서 영상을 좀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제 주변에 공부하겠다고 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네, 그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그래서 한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수강 생각 있으시면은 네, 문의 남겨주세요. 여기 가슴 철렁하셨던 분들, 네, 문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